인펜트리 또 좋은 성적을 올릴 수 있는 시나리오가 아직은 열려 있습니다.
자, 이거 들이받았죠?
와, 인디고!
자, 인디고, 인디고!
봤죠, 인디고!
아, 인디고!
인디고 쟁취까지!
어, 이거 트리플 킬!
와!
인!
인디고! 위쪽 한번 같이 올라갑니다.
와, 이거 무리 안 하는 거 보세요, 인디고!
엄청난 플레이 보여줬죠?
자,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아프리카프릭스 전멸!
그리고 자기장은
어, 이거 지, 지옥인데요, 거의?
와!
브이알기블링 일단 대바 선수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네, 자기장이 좀 극단적으로 걸린 상황이다 보니까 이동하다가 리드 샷 맞고 떨어지는 선수들도 꽤 많고, 그리고 자리 잡기 싸움이 아주 치열하게 계속 이어지고 있죠.
유엠피 선수들도 이제 근처에 와 있는 상황이었고 엔투스도 그 뒤를 덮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이거 브이알?
어, 이거 화염병에 당할 뻔했었는데 맛
네,
네.
화염병을 뿌리면서 대바 선수가 구사일생했습니다.
엔투스도 아웃 서클 상태에서 지금 동선 어떻게 짜야 되나 고민이 좀 됩니다. 가긴 가야 되는데 지금
그렇습니다.
고민하고 있어요.
적과 어에 얽혀 있는 걸 알거든요. 자, 그래서
투아트 위치 확인, 투아트 위치 확인.
와!
와!
오!
신혁준 투하트!
이걸
와!
와, 투하트 지금 속도, 와, 예.
케이를 잡는군요. 하지만 결국은 인디고가 마무리 짓습니다. 위쪽으로 빠져나옵니다.
예.
인펜트리의 지역까지 서클을 걸칩니다.
엔투스는 훌륭한 전투력을 보여주면서 그래도 오 점, 그러니까 오 킬을 기록한 상황이긴 한데 한 명밖에 안 남았고, 와, 인디고!
인디고!
이야, 인디고!
이동하는 포에브를 낚아채는군요.
이 와중에 와, 진짜
자, 포에이엠도 이제 들어갔는데 인펜트리에 나인 선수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와!
어떤가요? 나인.
데미지, 데미지!
갑부이 제거.
전멸이죠.
뒤쪽에
아!
와!
이렇게 해서 제거됩니다. 어, 포에임이 이렇게 십사 위로 끝이 납니다.
받아주기만 하면 우리 뒤를 칠 수 있는 역습을 노릴 수 있는 세력은 아무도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젠지도 똑같습니다.
그렇죠.
임...
자, 왜, 음? 외곽적인 컨트롤을 굉장히 잘 보였던 인펜트리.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젠지 역시 지금 선시스터를 바라보면서 사격하고 있는데 피오!
자, 와!
어, 백업샷이 굉장히 속도가 빨라졌어요. 그걸 한번 아,
피오 위협!
아, 그래도
아. 근데 이거 아직 확킬은 예, 이런 거죠.
아우터 파이브!
그래도 예,
예, 백업샷 날아오는 속도가 이 초 내외예요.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패트릭 로드의 심장 같은 엑스디디. 자, 생존의 숲 위쪽에 삼 킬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안쪽 들어갑니다.
자, ace of ace를 잡아내면서
뒤에서 람부가 끊어줍니다. 어떤가요? 어떤가요?
감각이 정말 엄청난 것 같거든요.
어떤가요? 봤어요? 봤어요? 확인!
오, 예. 어, 먼저 봤어요.
아하.
먼저 봤어요. 와.
음.
여기서는 일단 아웃시킵니다.
네, 람부를 데려갔어요.
자, 브이알
자, 외곽 쪽에서는 다시 한번 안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아, 네.
파라이소의 이제 북쪽 쪽으로 나와 있는 자기장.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의 세스 선수 잡아내면서 또 킬을 올렸어요.
오,
지금 한시 방향의 교전이었습니다. 스피어.
사실 템바의 그 랜드마크,
오,
오! 야,
와,
아, 야, 맞죠.
마차오!
거기 있다는 걸.
역시
어, 예.
이거 폴리!
어,
잡았죠? 피오는 살릴 수 있고요.
피오가 강.
근데 인펜트리가 와요. 인펜트리가 와요.
자, 이런 게 좀 부담스럽거든요.
자, 강영술 메타 펼치는데 시간
어떤가요? 어떤가요?
아, 이게
끌어주고 계속해서 원군 청하고 있는데 빨리
여기!
인펜트리.
와줘야 되는데 아, 이거 엎드려 있어서 약간
머리 봤죠?
아, 인펜트리 진짜 이런 게 정말 무서워요.
불리해요. 아, 예.
일단 아쿠아 파이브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네.
하지만 위치는 완전히 파악을 했고요.
자, 그리고 소리를 예 소리를 낸
그래도 그래도 케이 세븐! 케이 세븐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원거리에서
자, 소리를 낸 자 타겟이 되어라.
오피지지가 마무리. 네.
원거리 지호양 선수는 살아남지 못하고 자기장으로 아웃됐습니다.
네, 너
아쿠아 파이브도 결국은 좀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고요.
저쪽까지 갔다가는 발목 낄 수 있는 상황이 있어서 도로 쪽으로 한번 회전을 해야 되는 젠지의 포지셔닝이 있을 것 같고요.
아.
자, 코앞까지 왔어요. 케이 세븐 코앞까지 왔습니다.
인펜트리 어떤가요? 어떤가요? 자, 아, 얕은 언덕
자, 요걸 한번 이용하면서 젠지가 이제를 한번 노리고 이 집을 오히려 잡아먹는 포지션을 취한다면
확인!
오, 예.
활로가 다시 한번 열릴 것 같은데요.
인펜트리 전사!
자, 젠지 어떻게 하나요?
젠지가
그렇죠! 이제이!
올라갑니다.
젠지가 오피지지가 사격을 하는 것 때문에 그쪽 경로를 선택하지 못했습니다.
올라갑니다.
예, 싸움을 할 생각으로 보여요.
이로닉스.
좀 불안한 측면이 꽤 많아 보이는데요.
그러면 아!
아!
아, 피오 세 번째
피어 걸렸어요!
그래도 그래도 아 이거 상대가 리드 빼앗았어요.
기절인데! 수류탄?
피오는 전사있고 나머지 인원들이 있는 안쪽 돌면 쩐난까지 들어가야지
와, 발!
오, 예.
안전한 쪽이거든요.
이노닉스
이노닉스 발소리 계산해서!
이로닉스
아, 그래도 오피지지가 계속 회방을 놓네요.
로키만 남았거든요.
예.
그리고 인펜트리 전멸.
칠 위를 아웃됐습니다. 멀티서클 게이밍의 링두 선수를 일단 아웃시켰습니다.
예. 케이 세븐도 두 명밖에 안 남아서 해볼 만한 것 같은데요.
되나요?
로키!
자, 로키 일 대일이에요.
로키! 로키!
일 대일. 아니
오른쪽에!
쩐난 뒤 뒤!
아니 아니 아니, 다른 쪽에서 쏴요.
아, 근데 <laughs> 오피지지도 가만히 두고 볼 수는 없잖아요.
다른 쪽에서. 네. 오피지지가 계속 로, 지금 젠지를 견제하고 있었거든요.
수류탄!
수류탄!
와, 이게!
와! 이게 안 되나요, 이게!
하나 더! 하나 더 있나요? 로키?
킬 포인트를 더 욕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로키 확인!
자, 로키.
버립니다. 아우!
아!
아.
아, 이렇게 아쉽게 육 위로 마감이 됐습니다. 이 마차오 선수는 데토네이션의 일 인 군단 같은 선수인데 아직까지 버티고 있거든요.
네.
자, 개인 역량 한번 보여주나요?
확인!
오, 예, 약간.
어?
어, 그런데 다른 쪽에서 얼추.
세비어가 때려줘서 발소리 듣고 아하!
오른쪽 확인!
어, 공간 포인트 자체는 오피지가 훨씬 더 많거든요.
이거 어떤가요?
그렇죠.
아, 멋진 샷 알파카!
그리고 기다리면 됩니다.
봅니다.
기다리면 됩니다. 기다리면 됩니다.
쩐나는 이동. 머리 맞죠?
네, 기다리면 나올 수밖에
머리 맞죠?
와!
머리 맞죠?
아, 이거
없어요.
알파카!
아, 이걸
자, 인원적인 측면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간 선수까지 감안했을 때 오피지지 가능성이 굉장히 괜찮은데요.
그 연막탄이나 수류탄 충분히 활용해 주면서 해야 돼요.
오우!
아!
아, 덤보가 넘는군요.
아, 역시나 이게 아.
자, 근데 함부로 푸시를 못하죠. 다른 한 명이 또 치러 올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렇죠.
어떤가요? 일단 탱크 보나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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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봤어요, 봤어요. 아우!
아,
아,
와,
이걸 이걸
이거를 탱크에게
탱크 탱크샷 진짜 와.
멀티서클 게이밍의 사실 시초 중에 한 명인 선수인데 탱크.
네. 자, 일 대일이에요. 일 대일.
서로 서로 정면, 서로 정면, 서로 정면,
발걸음 소리 들어야 돼요. 들었죠, 들었죠, 들었죠.
눈
서로 정면.
엠비엘
마주치기 일보
확인!
들었어요.
직전.
주저부위 확인!
일단 만피가 아니거든요.
아,
탱크는.
눈부셔!
와!
템바 e스포츠!
티엠바이 e스포츠!